카발란 클래식을 마셨을 때 멜론이나 수박 같은 여름 과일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이 향에서 영감을 받아 여름을 상징하는 한국의 디저트, 화채를 칵테일로 표현해봤습니다. 우선 망고 향을 지닌 노란 수박을 착즙해 신선한 수박 주스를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딸기 오미자 우유를 만드는데요. 달콤한 딸기 향과 오미자의 산미가 어우러져 균형 잡힌 풍미를 전해줍니다. 이 두 가지의 카발란 클래식을 더하고 탄산을 주입하면 카발란 클래식의 과일 노트를 부각한 칵테일이 완성됩니다. 탄산음료와 멜론 리큐어, 말차 파우더와 소금을 섞어 빙수 기계에 넣고 잔 위에 시원한 빙수 얼음을 얹어줍니다. 취향에 따라 라임즙을 뿌려 즐겨도 좋습니다. 카발란 클래식의 풍부한 열대과일 노트에 한국의 디저트의 청량한 매력을 더한 칵테일 화채. 무더운 계절 기억에 남을 한 잔이 되길 바랍니다.